안녕하십니까. 삼성창원병원 신생아중환자실 간호사입니다. 오늘은 1세 미만의 영아에게 심정지가 발생했을 때 가정에서 시행할 수 있는 심폐소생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정지가 일어나면 아기가 호흡이 없고 얼굴색이 파랗거나 창백해지며 몸이 처지고 의식이 저하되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런 증상이 관찰될 때 먼저 발바닥이나 등을 자극하여 아기의 의식을 확인하고 자극에 반응이 없다면 119에 신고하도록 주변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아기의 가슴 움직임을 보며 10초 이내로 호흡을 확인합니다. 숨을 쉬지 않는 것이 확인되면 아기의 머리를 약간 신전시키고 턱을 들어올려 기도 확보를 한 뒤 가슴 압박을 시행합니다. 올바른 가슴 압박 위치는 양 젖꼭지를 잇는 중간선 바로 아래 부위입니다. 검지와 중지 또는 중지와 약지를 모은 후 압박 위치에 수직이 되도록 합니다. 가슴 압박은 흉곽 전후 지름 길이 3분의 1 깊이나 4cm의 깊이, 분당 100에서 120회 속도로 30회 시행합니다. 가슴 압박 후 아기의 이마를 뒤로 젖히고 턱을 살짝 들어올려 기도 개방 자세를 취해줍니다. 아기의 코와 입을 구조자의 입으로 완전히 덮은 후 인공호흡을 2회 시행합니다. 인공호흡을 시행하는 동시에 아기의 가슴이 위로 올라오는 것을 확인합니다. 가슴 압박과 인공호흡은 가슴 압박 30회와 호흡 2회로 시행하며 아기의 의식이 회복되거나 119가 도착할 때까지 반복합니다. 심폐소생술 시 주의사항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심폐소생술 시행 후 아기의 의식이 회복되더라도 아기의 상태를 확인해야 하므로 심폐소생술 전 119 신고는 필수입니다. 가슴 압박 시에는 명치가 아닌 심장을 정확히 압박해야 하며 압박 부위와 손가락이 수직이 되도록 위치합니다. 또 정확한 횟수를 확인하기 위해 구조자는 하나, 둘, 셋, 29, 30 하고 구령을 외치면서 시행합니다. 인공호흡 시 아기의 목을 너무 젖히면 오히려 기도가 좁아지기 때문에 과도한 신전은 하지 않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영아 심폐소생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아기에게 응급상황이 언제 어디서든 일어날 수 있으므로 응급처치법을 잘 숙지하셔서 침착하고 신속하게 대처하여 우리 아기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오늘 영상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